안녕하세요. 유니크맘입니다. 방구석 문화답사. 오늘은 어, 축하할 일이 있습니다. 보이세요? 명본스님께서 서울에서 공부를 열심히 하시더니 박사학위를 받으셨다네요. 이게 박사학위 논문인데요. 불설 별미 후경 이렇게 읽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은 이 내용을 가지고 음, 이야기를 좀 들어볼까 합니다. 특별 게스트 동생도 같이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그러면은 스님을 모셔봐야 되겠죠? 박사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오늘 특별 게스트 이지연, 아, 이번에 또 석사 받으셨죠?
아, 네. <laughs> 아, 네.
아, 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이번에 축하할 일이 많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벌써 한 이 년 정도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 그 이 년 사이에 석사도 나오고
음.
<laughs> 박사도 나오고.
박사도 나오고
아유, 그러니까.
<laughs>
<laughs> 아주 경사스러운 날입니다.
네.
혹시 우리 재현 씨는 불전문학이라고 들어봤나요? 외국에 오래 있어가지고.
아, 못 들어봤는데요.
그렇죠.
예.
부처님 그 전생담이 이솝우화처럼 굉장히 양이 많아요.
예. 아,
그래서 그 부처님 전생담을 우리가 보통 자타까라고 그러고, 그걸 문학적으로 표현할 때 그걸 불전문학이라 그래요.
예.
혹시 어릴 때 그래도 별주부전은 읽어봤죠?
아, 별주부전이야.
토끼와 거북이.
예, 당연히 알죠.
그 유명한 토끼와 거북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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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 토끼와 거북이가 고향이 어딘지 알아요?
고향이요?
예.
바닷가.
그렇죠. 바닷가 그 고향이 어딘지 알아요? 경남 사천이에요. 사천. 삼천포 앞바다예요.
왜 사천이에요?
그 사천 앞바다에 가면은 별주부전에 거기 모티브가 됐던 토끼섬하고 거북섬하고
예, 예.
있어요?
용궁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거기는 참 뭐가
오,
<laughs> 거기 뭐가 많죠.
많네요. <laughs>
그래서 거기 가면은 별주부전의 모티브는 부처님 전생담에서 옷 이야기다 하고 적혀 있어요.
오, 네, 네, 예. 아,
거기에.
아,
제가 그거를 보면서 제가 또 고향이 그쪽이잖아요.
그쵸.
<laughs> 그래서 아, 불전문학을 한번 달아봐야 되겠다.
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에, 마침 요번 박사학위에 불전문학으로.
음.
그래서 어, 실제로는 이제 우리나라는 토끼하고 거북이잖아요.
네네.
근데 인도에서 원전은 악어하고 원숭이에요.
내용은 같아요?
악어하고,
어, 그렇죠. 내용이 같죠. 이제 악어하고 원숭이가 원래는 굉장히 친한 친구였어.
예, 네,
원숭이는 무화과나무 숲에서 살고 악어는 강가에 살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악어가 원숭이를 쳐다보니까 궁금한 거야.
음,
그리고 원숭이한테 가까이 오니까 원숭이가 쳐다보니까 아니, 악어는 물속에 살아갖고 과일이 없을 것 같으니까 그 무화과 과일을 악어한테 던져줘요. 그리고 악어가 또 먹어보니까 별미잖아요.
<gasps> 너무 맛있죠.
<laughs> 그래서 둘이서 친구가 돼.
아,
아주 친한 친구가. 그래서 매일 아침에 악어는 집을 나와가지고 이 원숭이가 <laughs> 그때 놀러 오는 거예요.
후식 먹으러?
그런데 아, 이 모습을 쳐다보니까 악어 부인이 아, 이게 원숭이하고 바람이 났나 <laughs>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악어 부인이 시기 질투를 해가지고 자기 남편한테 닥달을 해요.
음.
도대체 무슨 관계냐? <laughs> 너는 원숭이하고 <laughs> 무슨 관계건데 나를 버리고 어?
어, 계속 글로 가는지.
어, 눈만 뜨면 거기 가서 너 놀고 있냐. 그런 아주 친한 친구 관계고 둘이서 이야기를 하면은 세상 이야기가 너무 재밌다.
네. 네. 음.
그래 나는 그 말을 못 믿겠고 음. 네가 바람이 났으니까 그리 가겠지. 그 악어가 끝까지 아니라 그래도 그러면은 나는 모르겠고 어, 원숭이 심장을 먹고 싶으니까 너는 그 원숭이 심장을 좀 가져온나.
세게 나오네.
음.
그러니까 그럼 그 절친을 지금 내가 배신을 할 수도 없고 그렇게 어떻게 내가 그걸 이야기를 하냐.
음.
그러니까 부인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거는 네가 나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 <laughs> 아니 네가 진짜로 나를 사랑한다면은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않느냐.
사랑은 시험하면 안 돼요, 진짜.
음.
<laughs>
<laughs> 그래서 야, 세상에 브라만의 깨는 백 가지고 여자의 깨는 천 가지라고. 아, 이 여자가 사랑을 실험하는 방식이 나를 진짜로 배신의 구렁텅이로 밀어넣는구나.
예. 음. 떨어져. 음.
그런데 또 안 가져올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와갖고 친구를 꼬십니다. 우리 부인이 맨날 너희 집에 가서 밥만 얻어먹고 니는 과일 얻어먹고 그러는데 우리 집에 초대를 한번 해라. 그러니까 원숭이가 가만 생각해보니까 와이프가 초대를 한다는데 또 안 갈 수도 없잖아. 야, 근데 나는 물에 헤엄을 못 치는데 어떻게 가냐 하니까 내 등에 타라, 걱정하지 말고 내가 데려다 줄 거마. 그러니까 이제 어 알았어, 좋아, 오케이 <laughs> 하고는 갑니다. 이제 강 중간쯤에 가갖고 죽여야 되잖아.
그쵸.
얘를 이제 익사를 시켜야 되니까.
음.
아, 그래도 이제 너무 절친이다 보니까 좀 미안하잖아. 우리 부인이 지금 네 심장을 먹어야지 병이 낫는다 그랬어. 아, 친구야 진짜 미안하다. 네가 좀 죽어줘야 되겠다, 내 부인을 위해서. 그러니까 원숭이가 그래. 아니 그걸 빨리 이야기하지. 그랬으면 내가 가지고 왔지.
가져올 텐데.
보통 놀 때는 내가 그 무화과 나무에 걸어놓고 네 만날 때도 그 맨날 걸어놓고 있더라 아이가.
음.
그러니까 그 무화과 나무에 걸려있는 게 네 심장이야 그래.
그렇지. 내가 따뜻한 햇볕에 낮에는 좀 말리도 놓고 그래 하는데, 야, 이야기를 했으면 내가 가져왔을 건데, 야, 미안하다. 다시 가, 갖고 오자. 그거 뭐 나는 그거 없어도 산다.
음.
까고 생각해보니까 애를 죽일 이유가 없잖아. 그럼 안 죽이도 되고.
그쵸. 예.
야, 친구야 고맙다. 가자. <laughs> 다시 돌아가가지고 원숭이가 무화과 나무 위에 탁 올라가는 순간부터 이런 무식한 놈.
도망가시고. 끝.
<laughs> 너는 이 시간을 즐겨 즐겨.
게임 끝.
너는 이 시간 이후로 다시는 내 얼굴 볼 생각도 하지 말고. <laughs> 그 시간부로 바로 절규하고.
아이, 당연하지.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게 되는 계기가 부처님의 제자 중에 데바다타라고 있어요. 데바다타라고 부처님 사촌인데 굉장히 수행을 잘해서 초창기는 열심히 하고 그를 따르는 식구들도 있었는데, 인도에서는 마라라 그러죠. 악마의 속삭임을 듣고는, 야, 부처님은 연세도 많고 너는 집안이고 앞으로 네가 대장이 돼야 되는데 음.
음.
부처님한테 이야기를 해라.
계승자로.
후계자를 지명해 주라고.
네.
음. 그래가지고 생각을 해보니까 이 말이 맞는 것 같아.
음.
그 부처님한테 후계자로 저를 시켜 주십시오 하니까 부처님이 교단은 대중이 끌고 가는 거지 음. 후계자가 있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데바다타가 삐졌어.
음, 열받았지.
그럼 부처님을 내가 죽이고 내가 계승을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부처님을 죽이려고 뭐 코끼리한테 술을 먹여가지고 얘가 미쳐서 날뛰게도 만들고 다양한 방법을 써요. 그러다가 지옥으로 바로 떨어져. 예, 그 모습을 보고 부처님께서 제자들한테 이 비유를 들어요. 전생에도 내가 어, 악마의 속삭임에 꼬였다가 그 소나기에서 벗어난 적이 있다. 그때 그 악마 짓을 한 놈이 악어고 <laughs> 지금 데바다타고, 아, 그 원숭이가 지금이 나다.
음. 음. 지금의 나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밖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내가 욕심이 앞서다 보면은 아까처럼 과일을 많이 먹기 위해서 원숭이 올라탔잖아. 그 욕심에. 그래서 그런 가욕을 부리거나 쉽게 해서 내가 어리석어서 친구를 잘못 사리키는 그런 우를 품하지 마라. 뭐 이런 내용들을 이야기하는 게 저 불전문학에 많이 들어있어요.
그 악어도 좀 한 삼 일에 한 번씩만 갔으면 그렇게 안 됐잖아요?
<laughs> 그렇지. 친구 집에 주야장창 그래서 놀러가고.
아, 그렇게 맨날 가니까.
<laughs> 그렇지. 어, 남편이 눈만 떠가지고 딴 데 가봐. 놀고 자기하고 안 놀아주면은 이게 이제 중국으로 오면은 악어가 없잖아요.
네.
이제 이게 이제 원숭이하고 거북이로 이야기가 전환이 돼요.
아, 악어에서 거북이로.
그렇죠.
음.
그리고 이게 이제 한국으로 오면은 거북이는 있는데 원숭이가 없잖아요.
원숭이가 없죠. 예.
그래서 원숭이가 토끼로 바뀌는 거예요.
아, 흔하디 흔한 토끼로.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오면은 그 유명한 별주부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
근데 더 재밌는 건 이게 또 일본으로 가면은요, 또 색달라요. <laughs> 우리는 이제 거북이 뭐 별주부전 이야기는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일본은 원숭이가 있잖아.
그쵸.
똑같이 용궁으로 가잖아요. 용궁의 문지기가 그 당시에 해파리였어.
음.
해파리가 그 당시에는 뼈가 있었어요. 그래 기골이 장대하다 그래. 해파리가 탁 쳐다보니까 이게 뭣도 모르고 촐랑거리고 좋아갖고 뭐 초대받았다고 그러니까 <laughs> 야, 너는 오늘 여기 온 게 네 제삿날이야. 어? 지금 용왕이 네 지금 내장 먹으려고 <laughs> 안에 잔치 준비하는 거야.
안쓰럽다, 진짜. <laughs>
그랬더만은 원숭이가 놀래가지고 거북이를 다시 꼬셨어.
예.
아까처럼.
아까처럼, 예.
야, 내가 지금 간이 밖에 있다, 밖에. 그리고 거북이가 또 뭐 그런가 싶어서 다시 데려다 줘.
예, 똑같이.
데려다 줬는데 원숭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억울하잖아.
예.
이 새끼 나를 속여가지고.
예.
그래 거북이를 언덕 위에 데리고 올라가 가지고는 집어 던져요.
아.
그래가지고 거북이 등짝이 금이 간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는 용궁에 돌아오니까 용왕이 자초지종을 물어보니까 해파리 놈이 그랬다 그러잖아. 그러니까 용왕이 성이 나가지고는 그냥 해파리 뼈를 다 추려버려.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가 아는 거북이 등짝이 갈라지고 해파리는 뼈가 없이 무골이 됐다고 하는, 아, 그 전설이 일본 불전문학에는 그렇게 각색이 돼요.
아. 좀, 좀 더 리얼하네. 어.
예. 그래서 이 우리가 불전문학이라는 게 다양한 방식으로 부처님 전생담이 파급 효과를 미쳐가지고 이렇게 이 아시아 계열, 예, 중국이나 한국, 일본에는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영향을 미치고, 심지어는 러시아 쪽에도 이게 각색이 돼 갖고도 들어가요.
네.
러시아는 이제 여우하고 고래로.
어.
예.
고래?
<laughs> 그게 이제 이 전혀 매칭이 다른 거잖아요.
예.
매칭이 다르지만서도 하여간에 원형은 같은 거예요.
각 나라에 있는.
그래서 이제 불전 문학에서는 이러한 내용들이 결국은 이제 아까처럼 우리가 욕심을 내는 거잖아요.
네.
음욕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는 계를 파괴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를 잘 지켜야 된다는 의미도 있고, 또 한편으로 우리가 비우는 거잖아요. 그 이욕, 욕심을 버리는 그런 내용들을 이제 불전 문학에서는 주로 많이 다루고 있어요.
아, 많이 다루는.
수행적인 거는 경전에서 다루고, 그리고 우리가 일반 교훈적인 거, 뭐 친구, 우정, 뭐 아까처럼 음욕, 이욕 하는 이런 개념들은 좀 일반적인 것들은 불전 문학에서 다뤄요. 이 불전 문학이 신도 교육이나 이렇게 문학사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많아요.
아, 그렇겠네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인도 쪽에서는 신화를 좋아하잖아요. 별자리에도 이제 실제로 악어가 들어가요.
음.
북두칠성 있잖아요.
네.
네.
북두칠성이 악어의 꼬리를 만 형태가 북두칠성이라 그래요. 산치 대탑에 가면은 이제 이런 악어 조각들이 나타나요. 그 이유가 이런 불전 문학하고 천문학하고 연계가 돼 가지고 악어가 초창기에는 수호신으로, 입구의 수호신으로 악어도 들어와요. 완전 중국으로 오면은 용하고 비슷하잖아요.
음, 음,
근데 또 색다른 모습으로 각색이 되지만 인도에서는 이제 악어죠. 그리고 이제 인도에서 또 하나 동물은 코브라. 코브라는 이제 중국으로 가면은 중국 사람은 뱀 싫어하거든요.
음, 그쵸. 예.
음, 맞아.
사악하다.
사악하다고.
일자 사자 들어가잖아.
예.
음.
뱀 사자, 사자 싫어해요.
음,
<laughs> 죽을 사자, <laughs> 뱀 사자. 이 사자를 중국 사람들이 싫어해. 그래서 나중에 중국에서 번역할 때는 뱀은 용으로 다 바꿔버려요.
아.
그래서 인도 조각은 뱀이 나타나는데 중국 조각은 뱀 안 나타나요.
아.
음.
이제 이런 것들이 그 문화사적으로나 문학사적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그 나라로 전래가 되면서 그 형태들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국의 별주부전도 한국에 굉장히 토착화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초등학교 때 들었던 그 토끼 거북이 아, 그 내용이 이렇게 심오한 뜻을 가지고 있는지 몰랐네요.
아, 그렇죠. <laughs> 당연히 그냥 우리 한국의 내용인 줄 알고 있지만서도 이 부처님 이야기를 그렇게 각색이 되니까 대중한테 엄청 쉽게 스며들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그거 들을 적에는 어리석은 거북이로만 <laughs> 그냥 이랬지, 그게, 그게 욕심으로 연결되진 않았었는데.
어. 그렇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어리석다는 게 결국은 불교는 무지에서 지혜로 나가는 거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무지를 내가 알아차려야 된다. 나의 무지를. 요 내용도 있는 거예요.
아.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자타까 내용 중에 좋은 부분들을 뽑아서 이렇게 한 번씩 이야기를 할 수 있으면은 어, 굉장히 즐거워요.
어, 그럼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색다른 매력이 있거든요. 네. 아유, 그래도 이렇게 오늘 초대해 줘서 감사합니다. <laughs> 축하 자리에.
예, 감사합니다. 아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우리 다시 한번 석가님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재밌게 들으셨나요? 부처님의 전생담, 음, 이 자타카는 이렇게 여러 가지 내용으로 우리를 새로운 진리의 세계로 이끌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시간 나시면 한번 이 자타카를 읽어보시면 어떨까요? 다시 한번 명본스님의 박사학위를 축하드리면서 다음 주 목요일 여덟 시에 뵙겠습니다.